안녕하십니까? 통하게 하는 통박사 섬김이 정인교라고 합니다. 정성을 다하고 인간답게 살기 위한, 그래서 그 교제를 나누기 원하는 정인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첫 시간으로서 여러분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평생 건강 홀로서기 프로젝트에 대한 캠페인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국민 건강 홀로서기입니다. 우선 무엇보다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건강은 내가 지켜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씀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가 만든 병 내가 지킨다. 우리 몸 바로 알아, 내 몸 건강 내가 지켜야 한다. 나를 알고 병을 대하면 우선 어떠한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찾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일을 삼십육 년째 하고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을 보았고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가운데 가장 알게 된 것이 바로 이렇게 먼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만든 병이라는 것이죠. 생활 속에서 만든 병이고 잘못된 습관이 만든 병이며 오랜 시간 만든 병이라는 거예요. 이걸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내가 만든 병 내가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고, 생활 속에서 만든 병 생활 속에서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고, 오랜 시간 만든 병 그 시간과 함께 잘못된 습관을 내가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다섯 번째로 말씀드리시고 있는 것은 그 방법을 제시하는, 그 제시할 것을 제가 오늘 시간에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평생에 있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바라고 있는 것은 아마도 건강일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가랑비에 옷 젖든 내가 만든 병이라는 거 다 인정하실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먼저 속담에도 있지만 아니 뗀 굴뚝에 연기날 리 없다는 것이죠. 내가 뗐으니까 당뇨에 연기가 나고 내가 뗐으니까 암에 연기가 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이 말은 많은 사람들이 속담처럼 이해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 무엇보다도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호미로 막을 일, 가래로도 못 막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육십 중반을 향하고 있습니다만은 삼십육 년 넘도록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그 경험과 함께 그들과 함께 그 애환과 아픔을 함께 나누다 보니까, 아, 내가 만든 병 내가 해결해야 되는구나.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 약으로도 아니 된다는 얘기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생활 속에서 조그마한 지혜를 나누면서 실생활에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평생 건강 홀로서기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clears throat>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건강을 홀로서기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한 것을 차근히 차분히 말씀을 드리되, 제가 꼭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몸에 대하여 단순하게 접근했을 때 단순한 답을 얻는다는 것이죠. 이걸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몸에 대하여 단순하고 쉽고 편하게 우리 몸을 알아가자는 거예요. 그래야 그 해결하는 답도 단순하고 쉽고 편안한 답을 실생활에서 응용하는 방법으로 얼마든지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보시기 바랍니다. 세 명 가운데 한 명이 암으로 죽어간다든가, 또는 수많은 사람들이 당뇨, 혈압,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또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어 수없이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고통 속에서 절규하며 지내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저도 이제 익히 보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을 때, 그럼 우리가 이럴 때에 과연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같이 평생 건강 홀로서기에 동참함으로 인하여 건강을 스스로 관리하여 남은 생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안내하는, 부족하지만 그 길을 안내하는 그 일을 앞으로 시리즈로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짧은 시간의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 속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가운데 이 안에 모든 답이 있고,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제가 하는 이야기에 대한 결과치로서 즉석에서 확인이 돼야 합니다. 즉석, 확인, 체험, 결과. 그 결과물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눔과 신뢰와 그에 따르는 공감대 형성으로 함께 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 시간에서 나누는 가운데 궁금한 것은 얼마 질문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함께 가는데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 홀로서기에 동참하여 여러분들 건강이 평생 건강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부족한 종이지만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을 다하고 인간답게 함께 나누며 살기를 원하는 그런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정인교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빵캐스트.